금요일 아침 말씀 묵상의 자리에 올라오신 교우 여러분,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새 힘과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잠언을 마무리하는 삼십일 장 앞에 서 있습니다. 잠언 삼십일 장은 르무엘 왕의 잠언으로 정확하게는 왕의 어머니가 그의 아들을 위해 훈계하는 내용을 담고 있죠. 서원대로 얻은 귀하고 사랑하는 아들을 향해 전하는 어머니의 훈계. 그 누구보다 진정성 있는 가르침이 담겨 있을 것입니다. 르무엘 왕의 어머니는 아들에게 왕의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라 권고합니다. 이는 왕들을 멸망시키는 일이기 때문이죠. 여기서 여자들이란 문자적으로는 육체 정욕에 빠지는 일을 뜻하기도 하지만 왕의 정사를 흔드는 무분별한 전쟁이나 폭력 등 온갖 유혹들을 가리키는 뜻이기도 합니다. 왕이 정갈하게 마음을 지켜 살펴야 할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백성과 나라의 안위이겠죠. 그러나 왕이 자기 욕망을 만족시키기 위해 유혹에 넘어간다면 왕은 자신뿐만 아니라 나라까지 멸망의 길로 이끌고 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 왕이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는 르무엘 왕의 어머니가 전하는 훈계와 같이 세상이 제시하는 욕망, 그 문화 앞에 넘어가 개인과 가정, 섬기는 공동체들을 잘못된 길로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으로 마음을 지켜 살피고 뜻을 구하여 바른 길로 이끌어가는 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더불어 르무엘 왕의 어머니는 왕이 여자들을 삼가듯 포도주와 독주를 삼가라 권고합니다. 이것 역시 단순한 음료, 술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과음을 경고하는 말과 동시에 왕이 법도를 잊고 불공평한 통치를 하게 만드는 강력한 유혹들을 가리키는 말이죠. 왕이 포도주와 독주에 빠져 헤어나오지 못하게 되듯 유혹에 빠져 헤어나오지 못하여 불공평한 통치를 하게 되면 공의와 정의는 사라집니다. 말 못하는 자와 고독한 자 같이 자기 권리를 찾지 못하는 사회적 약자들의 목소리는 묻히게 되고 더욱 곤고하고 궁핍한 삶으로 추락하게 되죠. 포도주와 독주가 사람으로 하여금 분별력을 흐트림으로 송사를 굳게 하듯 우리로 하여금 분별력을 흐트리게 하는 유혹들, 가령 뇌물이나 아첨의 말, 거짓말 등에 빠지지 않고 바른 분별력을 소유하기 위해서는 변하지 않는 기준을 가지고 있어야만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변하지 않는 기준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 말씀입니다. 포도주와 독주같이 이 시대 우리의 분별력을 흐트리는 셀 수 없는 많은 유혹들 앞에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기준 삼아 좌우로 흔들리지 않는 바른 분별력을 소유해야 하겠습니다. 왕의 지혜가 나라와 백성 전체에 영향을 끼치듯 오늘 왕이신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 또한 그와 같이 각자의 보내심 받은 자리에서 영향력을 끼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기준 삼아 바른 분별력을 소유하여 멀리 해야 할 것과 가까이 해야 할 것들을 분별하고 헛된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마음을 지켜 살필 때 나 자신과 내가 속한 공동체를 우리가 바른 길로 이끌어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 말씀을 기억하고 묵상함을 통해 살아냄으로 하나님이 세우시는 참다운 리더로 세상 가운데 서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